42일차 미디안 정복, 리딩 가이드. 7월 1일에 나팔절을 지키고 7월 10일에는 숙제일로 모입니다. 7월 15일에는 장막절을 지키며 이회 동안 매일 제물을 드립니다. 서원에 관한 규례가 이어진 후에 바알볼 범죄에 빠지게 했던 미디안을 정복하는 이야기를 만납니다. 이때 발람을 죽이는데 그는 바알볼 사건으로 백성들이 죄를 범하게 한 장본인이었죠. 결국 요단 동편 싸움은 모압, 미디안 종교, 바알부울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이는 가나안 정복의 전형입니다. 민수기 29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숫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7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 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에는 10분의 2이요 10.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보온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한 마리에는 0분의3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0분의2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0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속죄 제와 상번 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의를 모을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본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되 수성아지 열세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순양 열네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성아지 열세 마리는 각기 10분의 3이요, 순양 두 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 양 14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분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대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성아지 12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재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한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훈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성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제대로 들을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숫송아지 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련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제와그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숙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성아지 아홉 마리와 순냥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냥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성아지와 순냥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그례대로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숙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숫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재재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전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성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그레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민숙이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실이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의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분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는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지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약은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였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분녀를 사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민수기 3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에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 에 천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르하살의 아들 비나스에게 성소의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루와 후루와. 레바이며 또 부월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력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력한 것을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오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환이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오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랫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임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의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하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은동 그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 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 떼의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라셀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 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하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 외에 양이 67만 5천마리요. 소가 7만 2천마리요. 나귀가 6만 1천마리요. 사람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3만 2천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33만 7천 5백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6 7 5요 소가 3만 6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을 드릴 것이 72 마리요 나귀가 3 5 마리라 3만 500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 마리요 사람이 만 6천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공 곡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라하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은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천 오백마리요 소가 3만 육천마리요 나귀가 3만 5백마리요. 사람이 만 6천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금패물곧 발목걸이, 손목걸이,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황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폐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 금의 도합이 만6 7 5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라아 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아멘.